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노미입니다. 오늘은 태국에서 사온 재료들로 똠양꿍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알 수 없는 팩이 바로 똠양꿍용 허브 모둠 팩입니다. 이건 똠양꿍용 페이스트고요. 통에 옮겨 담자마자 레몬그라스의 새콤한 향이 진동을 합니다. 안에는 고추도 들어있고 생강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냄비에 물을 올리고요. 준비한 건조 향신료를 다 넣고 끓입니다. 맞아요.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이제 재료를 썰어주는데요. 토마토는 끓이면 다 뭉개지기 때문에 크게 크게 넣습니다. 버섯도 썹니다. 똠양꿍 국물이 스며든 새송이 버섯이 또 그렇게 맛있거든요. 토마토와 비슷한 사이즈로 쇽쇽 썰어줍니다. 집에 남아있는 양파도 썹니다. 칼질이 이렇게 어설플 수가 있나요? 향신료가 끓기 시작하니까 온 집안에 엄청난 똠양꿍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합니다. 저는 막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끓이다 보면 국물색이 이렇게 진해집니다. 멸치 육수였으면 좋겠는데 똠양꿍 육수입니다. 이제 건더기를 다 건져줍니다. 정말 너무 많이 넣었네요. 남겨놨다 언제 먹겠냐 싶어서 두 봉을 다 넣었는데 한 봉만 넣었어도 충분했을 것 같아요. 진한 똠양꿍 국물에 썬 재료를 모두 넣어서 끓여줍니다. 똠양꿍에 새우 안 들어가면 섭섭하지 않겠어요? 새우는 깨끗하게 손질해서 준비합니다. 재료가 끓기 시작하면 똠양꿍 페이스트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. 비로소 맵고 짜고 신 똠양꿍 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. 여기에 손질한 새우를 넣고 다시 한번 끓여줄게요. 맛있어 보이죠? 예쁘게 담아보려는데 영 각이 안 나옵니다. 주섬주섬 담아봅니다. 생각한 그림이 아니라 마음이 상해불었어요. <laughs> 여러분, 똠양꿍은 사드세요. 짠! 당황스러운 노미의 손. <laughs> 똠양꿍으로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서 급하게 카야 토스트를 만듭니다. 잘 달군 팬에 버터를 두르고요. 식빵에 버터를 적신다는 생각으로 후드리 찹찹 잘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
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바삭바삭하게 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제 안 그래도 얇은 빵을 애써 반으로 가릅니다. 빵 돌려가면서 살살 자르면 금방 자를 수 있어요. 이제 맛있는 카야잼을 준비합니다. 선물 받은 제 소중한 카야잼이에요. 이제 빵에 잼을 한 겹 한 겹 바릅니다. 다음 빵을 쌓고 또 잼을 바릅니다. 얇게 포뜬 식빵을 네 겹 쌓아서 카야잼 토스트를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하면 바삭한 면이 많아서 식감도 좋고 잼을 많이 발라도 그렇게 눅눅하지 않습니다. 한 입 맛볼게요. 맛있죠 뭐. 접시에 옮겨 담아줄게요. 마무리로 꿀도 뿌려줄게요. 토스트에는 뭐다? 흰우유다. 비로소 마음이 편해집니다. 여러분 똠양꿍은 사드시고 오늘도 맛있는 거 드세요. 끝!